일. 식품위생법상의 용어 정의가 틀린 것은 이. 식중독이라 함은 식품의 섭취로 인하여 인체에 유해한 미생물만에 의하여 발생한 것. 이. 미생물에 의한 단백질 변질 시 생성되는 물질이 아닌 것은 사. 젖산. 삼. 엘디 오십으로 독성을 표현하는 것은 일. 급성 독성. 사. 아질산염과 식품 중의 제이급 아민이 산성에서 반응하여 생성되는 발암성 물질은 일. 엔니트로사민. 오. 식품에서 생성되는 아크릴아미드에 의한 위험을 낮추기 위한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이. 튀김의 온도는 백육십 도씨 이상으로 하고 오븐의 경우는 이백 도씨 이상으로 조절한다. 육. 내분비계 장애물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체내의 항상성 유지와 발달 과정을 조절하는 생체 내 호르몬의 작용을 간섭하는 내인성 물질이다. 칠. 다음 중 살균제가 아닌 것은 사. 안식향산. 팔. 장티푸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완치된 후에도 보균하여 균을 배출하는 경우도 있다. 구. 석탄산을 소독제로 사용할 때 일반적으로 몇 퍼센트 수용액으로 하여 이용하는가? 이 점 삼에서 오 퍼센트. 십. 해썹 용어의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중요 관리점 중점적인 감시를 요구하지만 위해 제어 조치는 해당하지 않음. 십일. 식용 얼음의 규격 기준에 있어서 일 엠리터당 일반 생균수는 사. 백 이하. 십이. 경구 감염병과 세균성 식중독의 차이점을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삼. 경구 감염병은 세균성 식중독에 비하여 잠복기가 길다. 십삼. 알레르기 식중독의 원인 물질은 이. 히스타민. 십사. 다음 중 기생충과 숙주의 연결이 잘못된 것은 사. 갈고리촌충 송어. 십오. 사람의 일일 섭취 허용량을 계산하는 식은 일. 에이디아이는 엠엔에프엘 곱하기 일 슬래시 백 국민의 평균 체중. 십육. 식품 등의 표시 기준상의 트랜스 지방 정의를 나타낸 것으로 안에 들어갈 용어를 순서대로 알맞게 나열한 것은 일. 일. 비공액형 불포화지방. 십칠. 비브리오 패혈증을 설명한 내용 중 틀린 것은 사. 염분 농도가 오 퍼센트 이상의 해수에서 가장 많이 발견된다. 십팔. 방사성 물질로 오염된 식품이 인체 내에 들어갈 경우 그의 위험성을 판단하는데 직접적인 영향이 없는 인자는 이. 식품 중의 지방질 함량. 십구. 식중독 증상에서 cyanosis 현상이 나타나는 어패류는 삼. 복어. 이십. 다음 산화방지제 중 수용성인 것은 이. Erythorbic acid. 이십일. 양파를 가열 조리할 경우 자극적인 방향과 맛이 사라지고 단맛을 나타내는 원인은 일. Propyl allyl disulfide가 가열로 분해되어 프로필 메르캅탄으로 변했기 때문이다. 이십이. 밀 단백질인 글루텐의 구성 성분은 이. 글리아딘과 글루테닌.
이십삼. 식품의 텍스처 특성에 대한 설명이 올바른 것은 일. 저작성은 연하다, 질기다라고 표현되는 특성이다. 이십사. 대두에 함유된 아이소플라본이 아닌 것은 삼. 호이딘. 이십오. 과일에 함유된 펙틴 성분을 가공 처리할 때 펙틴 성분의 특성과 변화를 잘못 설명하고 있는 것은 사. 고메톡실 펙틴의 경우 칼륨을 첨가한다면 펙틴겔이 잘 만들어진다. 이십육. 튀김 공정 중 기름에서 일어나는 주요 변화가 아닌 것은 이. 유리지방산 감소. 이십칠. 대두 단백질 중 단백질 분해 효소인 트립신의 작용을 억제하는 성질을 가진 단백질은 주로 어느 것인가? 일. 알부민. 이십팔. 다음 감칠맛을 나타내는 화합물 중 향미증 진작용의 크기를 큰 것부터 바르게 나열한 것은 일. 지엠피, 아이엠피, 엑스엠피. 이십구. 설탕의 성질이 아닌 것은 삼. 가수분해가 되어도 편광의 광회전도가 변하지 않는다. 삼십. 산패가 가장 빠른 지방산은 일. Arachidonic acid. 삼십일. 맥주의 쓴맛을 내는 대표적인 원인 물질은 사. 휴뮬론. 삼십이. 다음 중 샐러리의 독특한 주요 향기 성분은 이. 시다놀라이드. 삼십삼. 다음 중 우리 몸에 흡수된 단백질을 분해하는 효소의 작용 순서로 옳은 것은 일. Endopeptidase, exopeptidase, dipeptidase. 삼십사. 전분의 가수분해 과정으로 옳은 것은 이. Starch, 덱스트린, oligosaccharide, maltose, glucose. 삼십오. 식품 레올로지와 관련 없는 것은 사. 식품의 칼로리 계산. 삼십육. 혈청 콜레스테롤을 낮출 수 있는 성분이 아닌 것은 이. 리그닌. 삼십칠. 펙트산의 단위 물질은 이. Galacturonic acid. 삼십팔. 나오의 분자량이 사십일 때 나오 삼십 그램의 몰수는 사. 영 점 칠오. 삼십구. 뉴턴 유체에 대한 다음 설명 중 맞는 것은 일. 전단 속도에 따라 전단 응력이 비례적으로 증가한다. 사십. 다음은 어떤 종류의 반응에서 일어나는 현상인가? 삼. 스트레커 반응. 사십일. 난백분을 제조 시 그냥 건조하면 용해도 저하와 갈변 현상이 나타나므로 이를 방지하기 위해 건조 전에 처리하는 것은 삼. 발효. 사십이. 다음 중 온탕법에 의한 감의 탈사법에서 유지해야 할 가장 알맞은 수온은 이. 사십 도씨. 사십삼. 피단단 제조에 있어 관여되지 않는 것은 삼. 훈연작용. 사십사. 가열 살균에서 일어나는 열전달 관계를 잘못 설명한 것은 일. 통조림의 냉점은 대류가 전도보다 높은 위치에 나타난다. 사십오. 통조림의 살균 조건과 관계가 없는 것은 사. 진공도와 탈기 정도. 사십육. 두부의 응고제 중 탄력성과 보수성이 크며 수율이 높은 것은 삼. 황산 칼슘. 사십칠. 콩단백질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콩단백질은 피에이치 사 점 삼 근처에서 추출률이 가장 높다.
사십팔. 금속 평판으로부터의 열 플럭스의 속도는 천 와트 엠 투이다. 평판의 표면 온도는 백이십 도씨이며 주위 온도는 이십 도씨이다. 대류열 전달계수는 삼, 십 와트 엠 투 도씨. 사십구. 열전 도도가 영 점 칠 와트 엠케이인 벽돌로 된 두께 십오 센티미터의 외부벽과 이백팔 와트 엠케이의 열전 도도를 갖는 일 점 오 밀리미터의 알루미늄 판으로 된 창고가 있을 때 이 창고의 U값은 사, 이 점 구칠 와트 엠 투 케이. 오십. 치즈의 제조 공정의 순서가 맞는 것은 일. 스타터 접종 레닛 첨가 커드 절단 커드 가온 가염. 오십일. 장류 제조 시 사용되는 코지 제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코지 곰팡이의 발육이 왕성하면 품온이 상승하지만 이산화탄소의 발생은 감소한다. 오십이. 경화유 제조에 사용되는 수소 첨가용 촉매는 이. 엔아이. 오십삼. 건제품과 그 특성의 연결이 틀린 것은 일. 동건품 물에 담가 얼음과 함께 얼린 것. 오십사. 소시지를 만들 때 고기에 향신료 및 조미료를 첨가하여 혼합하는 기계는 일. 사일런트 커터. 오십오. 요구르트 제조 시 영 점 이 퍼센트 정도의 한천이나 젤라틴을 사용하는 이유는 이. 유청이 분리되는 것을 방지하고 커드를 굳히기 위하여. 오십육. 엿을 만들 때 이용하는 맥아는 싹의 길이가 보리 아래 어느 정도 자란 것이 가장 좋은가? 삼. 보리 아래 일 점 오에서 이 배. 오십칠. 질소 치환 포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아닌 것은 삼. 호흡작용이 증가하여 영양소를 축적할 수 있다. 오십팔. 육류 가공 시 색소 고정에 사용되지 않는 첨가물은 사. 인산염. 오십구. 플라스틱 포장 재료의 물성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폴리에틸렌 필름 기체 투과도가 낮아 산화방지 용도로 사용된다. 육십. 고기의 해동 강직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냉동 및 해동에 의하여 고기의 칼슘 결합력이 높아져서 근육 수축을 촉진하기 때문에 발생한다. 육십일. 다음 세포의 구조 중 표면에 달라붙거나 미생물끼리 부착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은 이. 선모. 육십이. 최초 세균수 오십 후 한 세대가 세 시간인 세균이 있다. 삼십 시간 후의 총균수는 이. 오 곱하기 이백십. 육십삼. 이엠피 경로에 대한 설명 중 맞지 않는 것은 삼. 대사반응 초기에 생성된 오탄당이 이 경로의 주요 역할을 한다. 육십사. 세균의 균수를 측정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비교적 미생물 농도가 낮은 시료는 엠피엔법을 이용한다. 육십오. 라이소자임과 페니실린은 세균의 어느 부분에 작용하는가? 이. 세포벽. 육십육. 티에스아이 사면 배지에서 균을 배양하였더니 배지에 균열이 발생하였다. 이로부터 알 수 있는 사실은 사. 가스 발생. 육십칠. 박테리오파지가 감염하여 증식할 수 없는 균은 이. Aspergillus oryzae. 육십팔. 세균의 선택 배양 배지와 대상 세균이 잘못 연결된 것은 일. 메사이 한천 배지 살모넬라.
육십구. 산막효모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이. 산화력이 약하다. 칠십. 과일이나 채소를 부패시킬 뿐만 아니라 보리나 옥수수와 같은 곡류에서 제럴레논이나 푸모니신 등의 독소를 생산하는 곰팡이는 이. 푸자륨속. 칠십일. 셀룰로오스를 가수 분해할 수 있는 효소는 이. 베타글루코시다아제. 칠십이. 효모의 주요 분류와 그에 속하는 효모명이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사. 사출포자 효모 블레라. 칠십삼. 장내 세균들 간의 항생제 내성 유전자가 전파되는 주된 원인은 삼. 접합. 칠십사. 효모에 관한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삼. 당질 원료 이외에는 탄소원으로 이용할 수 없고 균체 자체의 중요도는 낮다. 칠십오. 사케로마이시즈 세러비지에를 포도 착즙액에 접종하고 혐기적으로 배양할 때 주로 생성되는 물질은 사. 이산화탄소, 에탄올. 칠십육. 다음 중 그람 염색 시 자주색을 나타내는 균은 일. 리스테리아균. 칠십칠. 에르고톡신을 생성하는 곰팡이는 이. 클레비셉스 퍼퓨리어. 칠십팔. 김치 숙성에 관련된 균이 아닌 것은 사. 바실루스 서브틸리스. 칠십구. 영양요구에 의한 미생물의 분류상 같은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삼. 리조비엄 속. 팔십. 자율복제 기능을 가지며 유전자 재조합에서 목적 디엔에이 조각을 숙주세포의 디엔에이 내로 도입시키기 위하여 사용하는 매개체는 이. 벡터. 팔십일. 프로비타민과 비타민과의 연결이 틀린 것은 삼. 글루코즈 비오틴. 팔십이. 디엔에이로부터 단백질 합성까지의 과정에서 티알엔에이의 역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엠알엔에이 주형에 따라 아미노산을 순서대로 결합시키기 위해 아미노산을 운반하는 역할을 한다. 팔십삼. 정미성 핵산의 제조 방법이 아닌 것은 이. 디엔에이 분해법. 팔십사. 코리 사이클에서 피루브산이 아미노기 전이를 받아 생성되는 아미노산은 삼. 알라닌. 팔십오. 다음 중 셀로바이오스를 구성 단위로 하는 것은 사. 섬유소. 팔십육. 일몰의 포도당으로 생성하는 알코올의 이론적인 수득량을 퍼센트로 나타낸다면 일. 약 오십일 점 일 퍼센트. 팔십칠. 다음 중 디엔에이와 알엔에이의 차이에 해당하는 성분은 이. 디옥시리보오스. 팔십팔. 단클론 항체는 다음 중 어떤 세포 내 유전적 조합 기술을 이용하여 생산한 것인가? 이. 세포융합. 팔십구. 전자 전달계에 관여하지 않는 것은 일. 씨오에이. 구십. 얼라스테릭 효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마이클리스멘텐식의 성질을 갖는다. 구십일. 다음 단당류 중 케토스이면서 헥소스인 것은 삼. 프락토스. 구십이. 인버테이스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활성 측정은 슈크로스에 결합되는 산화력을 정량한다.
구십삼. 진핵세포의 디엔에이와 결합하고 있는 염기성 단백질은 삼. 히스톤. 구십사. 퓨린 분해대사의 최종 생성물은 일. Uric acid. 구십오. 한 분자의 피루브산이 티에이 회로를 거쳐 완전 분해하면 얻을 수 있는 에이티피의 수는 일. 십오. 구십육. 디엔에이를 구성하고 있는 성분들과 결합이 맞게 연결된 것은 일. 질소염기 디옥시리보오스 인산 에스테르 결합. 구십칠. 해당 과정과 당신생합성의 양쪽 반응 모두에 관여하는 효소는 일. 삼 phosphoglycerate kinase. 구십팔. 단백질의 아미노산 배열은 디엔에이상의 염기 배열에 의하여 결정되는데 이러한 유전자의 암호는 몇 개의 염기 배열에 의하여 구성되는가? 삼. 세 개. 구십구. 글루코즈 oxidase의 이용성과 관계없는 것은 사. 식품의 고미질 제거. 백. 해당 과정에 관여하는 효소의 보효소로 작용하는 비타민은 삼. 니아신.